더 후덜덜한 상황은 그 여자애가 물을 들고 손을 씻을 때였어. 아까 먼저 본 그 여자들이 지들끼리 막 웃으면서 큰 소리로 떠들더라.
저년 저거 빤스에 똥 쌀 뻔했네.
그가 소변기에 서서 소변을 보고 있었어. 그러자 그 처녀 영가가 쪼르르 달려가더니 소변기 옆에 서서는 무표정한 얼굴로 직장 동료의 그곳을 뚫어져라 쳐다보더라. 내 생각엔 아마 그녀가 레알 베리어 세라마이드 에센셜 모이스처라이저 퓨어 처녀 귀신이었던 것 같아. 그때 내 귀엔 믿을 수 없는 어마무시한 소리가 들려왔어. 그 믿을 수 없는 소리는 분명 옆에 앉은 아름다운 그녀의 짧디짧은 반바지 속에서 들려오고 있었어. 갈래. 나도 갈래, 큐브야. 뭐 갖고 싶은 거 있어? 이 누나가 다 사줄게. 천영아, 응? 너 돈 있어? 아니? 그치. 저번에 마트 갔을 때 저 장난감 언월도 누가 사줬냐? 어, 네가. 그치. 그럼 네가 먹는 음식 그 식재료는 누가 사는 거야? 네가요. 그치. 그럼 이 집은 누구 돈으로 땅 사고 집 지은 거지? 네가... 알았어, 그만해. 내가 비참해지잖아. 슬슬 위로 올라올 때는 무서워서 끙끙거렸는데 자기랑 얼굴을 확 마주한 그녀가 언니의 가슴을 꽉 쥐더니 너무나 너무나 아쉬운 표정으로 그랬단다. 아니, 닌 아니다 아니다 그러는 기다. 아, 인형이 내보고 납작하다고. 이게 이게 뻥이라고. 일어난 언니는 가슴이 납작했다. 그렇게 우리 집에 사는 여인은 그 언니의 신경질적인 감정이 들어간 그냥 예쁜 그녀가 아니라 나 예쁜 그녀가 되었다. 인터넷 방송 비제이 같은데 핸드폰 화면을 보며 오두방정을 떨었다. 어, 형님들. 형님들의 귀염둥이 원일이염. 하, 오늘 정말 후끈하네요. 오지고 지리고 씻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놈의 이상한 추임새가 대화의 흐름을 끊는데 짜증이 났다. 아이고 형님들, 오만 원, 오만 원 감사합니다.
오지고 지리고 씻고 뜯고 맛보고 즐기는 새해 보내세요. 그러자 엄마는 분에 못 이겨 쌀이비를 들고는 쫓아오셨어. 뭐? 농군? 이것이 미쳤나? 아이고 이것을 그냥 너 오늘 뒤지게 맞아 쓰겄다. 내가 왜? 엄마 나 못 때려. 메롱 메롱. 나 하나쯤은 공부 안 해도 세상은 잘 돌아가잖아. 뭐야 이것이 뚫린 입이라고. 너 오늘 죽고 잡냐?
한참을 잠들어 있는데 짝짝짝 하는 소리가 들려왔다고 한다. 술기운에 잠에 취해 있다가 눈을 떴는데 웬 예쁜 여자가 머리 위에 서서는 짝짝짝 소리를 내며 박수를 치고 있더라는 것이다. 하늘에 한동안 떠있는 상태로 저를 보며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천하를 호령하러 내려온 너의 몸주신이니라. 나는 너를 통해 사람이 아닌 귀신을 어쩌고 저쩌고 이러쿵 저러쿵 같이 도우며 이 길을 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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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신줄 잡고 칠성길 따라 내려왔느니라. 나는 너에게 어쩌고 저쩌고 한문 되게 어려운 한문을 쏴라 쏴라 이제 알겠느냐? 음, 그러니까 나는 천신줄 잡고 칠성길 따라 너에게 내려온 몸주신이니라. 나는 천하를 호령하기 위해 사람을 어쩌고 저쩌고 쏴라 쏴라 귀신들을 어쩌고 그리하여 내가 너에게 어쩌고 저쩌고 씨부렁 씨부렁 이젠 알겠느냐? 천신이라고! 알아먹었냐? 천신! 내가 너한테 내려온 천신이라고!
아, 시스봉 있어봐. 나 짜증났으니까. 집 밖으로 나온 나는 붕붕칼을 내려놓고 파치랑 천일염으로 냅다 후려갈겼어. 이 썩을 채것이 물건에 어? 붙어서 어? 가위 쳐누르고 그러세요. 나하고 왼수졌냐? 아, 왜? 하고 많은 얼굴들 중에 하필 내 얼굴이냐고. 괜히 남편 노려보게 만들어서 씨, 진심 쫄았네. 어, 진짜 짜증나. 이래서 물건 줍는 게 아니라고 했는데.
쌍둥이 엄마, 길바닥에 버린 거 치우고 가셔야죠.
잡았다 요놈이란 눈빛으로 나를 바라보며 씩 웃고 있는 경비 아저씨가 내 뒤에 서 계셨어. 아, 아저씨 치우려고 했어요. 아시면서 얼른 집에 가서 빗자루 들고 올게요.
빗자루는 경비실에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대응을 한다는 것이 나도 모르게 이렇게 뱉어버렸다.
너 못생겼다고! 못생겼어! 진짜 못생겼다고! 너랑 다니면 친구들이 놀릴 정도로 못생겼다고! 이 호떡같이 못생긴 년아!
다시 육두문자. 순간 여인은 입술을 움직이다가 정적에 휩싸였다.
나쁜 년.
좋은 곳에 데려다 준대도 지랄이야. 너도 못생겼어 이년아! 이 나쁜 년아! 제 말에 대신 할머니가 벌떡 일어나시더니 꽃신시는 발로 제 엉덩이를 뻥 차시더라고요. 그리곤 화를 내셨죠. 야 이년아, 우리 말 잘 따라왔으면 지금 너랑 나랑 이렇게 맘먹듯이 대화가 가능하냐? 이년이 아주 몹쓸 년이네. 내 더럽고 치사해도 너 같은 년이 없어서 아쉬움에 붙어있는 거지만 아주 독하고 못된 년일세. 어이구 이년아, 다음 생에 또 만나거든 이지랄 해라. 어? 알겠냐? 네가 이뻐서 붙어있는 줄 아냐? 이쁜 짓을 해야 이뻐하지. 그나마 너 같은 년이라 믿고 붙어있는 거지. 이 다른 제자 같았으면 니랑 내랑 볼 일도 없어 이년아. 그런데 그때 갑자기 룸메 언니가 말했습니다. 아이씨, 꺼지라고. 꺼져. 아이, 씨바 씨바. 아, 진짜 좀 꺼져. 그래서 그때 딱 친구의 말이 생각나 마음속으로 외쳤습니다. 그래, 야한 거. 양기 가득한 야한 걸 생각하자. 야한 생각, 야한 생각. 어. 그렇게 각종 더러운 생각을 줄줄이 하면서 야한 생각을 했는데 그놈이 한마디 했습니다. 아, 진짜 더럽다 너. 내 옆에는 어떻게 있는 거야? 막 이렇게 싸돌아다녀도 되는 거야? 할머니 사는 곳은 어딘데? 할머니가 진짜 하는 일이 뭐야? 아, 한 대 쥐어박고 싶네. 야 이년아, 할머니가 사는 곳이 딱히 정해져 있지가 않아요. 할머니는 내가 못 알아먹었나 싶었는지 말씀하셨어. 이년아, 연이다. 그 하늘에 날리는 훨훨 날아라 연. 년 아니고 이년아. 알았냐? 네네, 그러시겠죠.
흉가 같은 곳에 가면 미어 할머니가 춤추면서 따라온다.
신이 난다 신이 나. 얼른 가자. 빨리 가자. 그리 숨었수 따위 말장난하는 게 아니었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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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나간다 씨발 외치며 답하려다 다시 한번 한숨을 내쉬며 그저 고개만 저었다. 산신할머니랑 대신할머니가 쪼그리고 앉아선 나를 내려보며 손가락으로 머리를 툭툭 치더라. 일어나라고 말이지. 그래서 난 그냥 자는 척했어. 그랬더니 할머니 두 분이서 이야기를 하셨어.
이년은 무슨 집 없는 개새끼 마냥 맨날 남의 집에서 잠을 퍼자는 거야. 아이 몰라요. 뭐 매번 산에 들어가서 누워있는 걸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건지. 빨리 깨워서 내려보내야겠어. 추워진단 말이야. 그리고 대신 할머니가 벌떡 일어나시더니 내 옆구리를 고무신 신는 발로 뻥 차시더라. 안 자는 거 다 알아 이년아. 일어나. 곧 이슬 내린다. 이슬 내리기 전에 집에 가서 자라. 빨리 안 일어나냐? 그날 밤 꿈에 내가 쌀떡이 옷을 만들고 있었는데 누군가 내 뒤에서 말을 하는 거야. 우리 다린이 것도 같이 만들면 좋겠는데. 애교가 섞인 할머니 목소리였어. 비녀, 나 비녀 하나 해줘. 네? 비녀요? 응, 옥색. 옥색이 좋아. 하나 해줘. 혹시 그럼 반대로 귀신한테 워 하면 놀라기도 하냐 물어보니 귀신도 사람이었기 때문에 놀란다고 하더라고요. 그 예로 자기가 골목길 코너를 돌다가 반대쪽에서 오던 귀신이랑 정면으로 마주친 순간 갑자기 훅 하고 들어오는 귀신을 보고 놀랐답니다. 엄마야! 한동안 불면증 비슷한 걸로 잠을 못 자서 피곤한데 그 여자가 내 목을 조르려고 손을 뻗으려는 그 순간 확 낚아챘지. 야, 내가 너한테 돈을 빌려달랬냐? 아니면 밥을 달랬냐? 아니면 시험에 뭐 나오냐고 알려달라고 했냐? 왜 자꾸 따라다니면서 지랄이야 지랄이? 내가 그 집에 이사가고 싶어 갔냐? 어? 내 말에 그 여자는 좀 놀랐는지 잠시 주춤하는 거야. 내가 거기서 강령술을 했어, 혼숨을 했어. 왜 나한테 지랄이냐고. 너 머리채 잡혀본 적 없지? 왜? 내가 산 사람 최초로 머리채라도 잡아주랴? 어? 얼른 안 꺼져? 너 당장 안 꺼지면 나한테 오늘 비 오는 날 먼지 날 만큼 맞을 줄 알아? 어?